지난해 시작된 국방개혁 2.0으로 접경지역은 인구 감소에 가속도가 붙었습니다. 행정안전부의 주민등록 통계를 보면 5월 말 기준으로 도내 5개 접경지역인 철원과 화천, 양구, 인제, 고성 지역의 인구는 15만 500명을 겨우 넘었습니다. 1년 사이 2,900여 명이 줄어든 수치입니다. 특히 양구군은 이사단 해체 등으로 1년 동안 870여 명이 지역을 빠져나갔습니다. 코로나19 사태에다 북한의 강경 도발이라는 악재까지 겹치면서 주민들은 생존권 위협을 호소합니다.
저는 아예 문을 닫아버렸어요. 평소보다요? 반이 아니라 3분의 1도 아닌 것 같아요. 없어요. 사람 자체가. 양구는 또 군민 자체가 적잖아요. 근데 군인까지 통제를 하니까.
이렇다 할 대책을 찾지 못하면 접경 지역은 소멸할 수밖에 없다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수십 년간 군장병에만 의존하게 만든 기형적 산업구조가 가져온 현실입니다.
줄일 수 있는 거는 지금 거의 다 줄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80, 90%가 군인 상대로 장사하다 보니까 지역사회가 스스로 좀 독립적으로 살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되기 전에는 군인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자체는 생존 대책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군부대의 해체와 이전 등으로 생겨난 유휴부지를 활용하는 방안입니다.
산외면 지역에 설치된 농공단지에는 지역에서 군수용품 공장을 만들어서 그거를 국방부에서 사주면 27사 해체에 대한 보완책으로서 지역 주민들의 경제 실적을 강구할 수 있습니다.
당장의 지역 상권 회복을 위해 군부대와 상생하는 정책도 추진됩니다. 제대군인 지원마을을 조성하고 외출 외박을 나온 군장병이 지역에 머물 수 있도록 하는 다양한 혜택도 마련됩니다.
신병교육을 수료를 할 경우 개인당 10,000원 상당의 양구사랑 상품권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병들이 나와서 양구에서 좀 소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 이제 음식점에서는 30% 할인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국방개혁 2.0으로 2024년까지 강원도 내에서만 군장병 2만 5천여 명이 줄어들 전망입니다. 접경 지역의 소멸을 막기 위한 제도적 장치 마련이 시급합니다. 헬로TV뉴스 한재영입니다.